청소년특화시설은 특정 분야의 전문 인력과 장비를 갖추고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서울시립청소년미디어센터, 광주 청소년삶디자인센터, 대구 남구청소년창작센터 등이 해당되는데요. 다양한 체험교육 프로그램들이 많아 인기가 높습니다.
영화에 대한 관심이 많았는데 저희 지역에는 교육을 받거나 하는 시설이 없어서 서울의 시립미디어센터에서 프로그램에 참여했는데 실제 영화 감독님과 만나서 이야기도 나누고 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 특히 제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하면서 꿈을 구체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문제는 청소년특화시설을 대도시에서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한국청소년수련시설협회 통계자료에 따르면 현재 운영 중인 전국 청소년특화시설은 총 11개. 그중 7개 시설이 서울에 몰려있고 나머지 4곳은 대구와 광주, 강원, 전북에 각 1개씩 분포되어 있습니다. 중소도시나 농어촌 지역에 살고 있는 학생들은 이용이 제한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청소년을 위한 기관은 대도시보단 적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 그래서 청소년기에 중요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기에 부족하다는 기분이 들어서 아무래도 지방보다는 아직 도시에서 사는 학생들에게 더 유리하다는 생각이 들고.
교사와 학생들은 시설 확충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청소년 성장에 필요한 체험과 교육 기회만큼은 지역 간 차별이 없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진로 교육이 상당히 중요한데 청소년들의 진로 탐구나 진로 체험 시설 이런 것들을 정부 차원에서 또는 지자체 차원에서 의도적으로라도 지방 균형 발전이라든가 지역 격차 해소 차원에서라도.
국비를 지원받아서 짓는데 거기에 또 이제 지방비가 들어가거든요.
네.
군 단위 같은 경우에는 좀 열악하니까 막상 필요는 해서 지려고 하는데 재정적인 여건 때문에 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전문적인 체험활동과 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이 진로 탐색과 자기개발을 도와주는 청소년 특화시설. 청소년들이 동등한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보완책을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EBS 스쿨리포터 원희수입니다.